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3월 17일 갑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편관과 정인운에 해당하여 학문을 열심히 하여 명성을 얻거나 시험에 합격하고 성정이 바르고 언변도 유창하고 문과 무를 겸비하고 정인이 없는 편관은 호언장담을 잘하고 모친의 도움으로 명성과 권위를 얻고 난관을 만나도 귀인이나 꿈의 계시로 모면하고 남편이 고시에 합격합니다. 선량한 남편을 만나 복을 받고 시모와 원만하게 지냅니다. 편관과 비견운에 형제와 친우의 도움으로 승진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이겨냅니다. 편관운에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편관 반안살운에 새로운 기틀을 마련하거나 장성살을 보면 고관 대작일 수 있고 여자는 남편이 크게 출세합니다. 상관 반안살운에 활동 무대를 확장하거나 주변의 협조가 돈독합니다. 정인 반안살운에 학문과 예술의 소질이 있어 학자가 되거나 예술가가 됩니다. 비견 반안살운에 형제의 도움을 받아 재물을 모으거나 협조가 잘 됩니다. 반안살운에 공적 업무가 순조롭게 처리되고 좋은 일을 앞두고 있으며 어려운 일도 잘 풀리고 학생은 진학하고 직장인은 승진하고 사업자는 기반을 다지고 가전제품이나 귀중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고 가옥이나 토지 문서를 취득하고 부업을 시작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편관과 상관운에 질병과 재난 속에서 도적이나 사기를 행하여 관재구설을 당하거나 투옥될 수 있고 사업자는 막중한 부채로 고전하던 중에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또는 질병으로 사업을 실패하여 실형을 당할 수 있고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여 퇴직이나 휴직을 할 수 있고 언론인과 정치인은 필화나 설화로 곤경을 치르고 편관월주는 타인이나 윗사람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딸을 낳고 산후병으로 고통받을 수 있고 강간당한 자식을 낳을 수 있고 비정상아를 낳을 수 있고 남편의 술주정과 가산탕진으로 힘든데 자신이 아프거나 자녀가 사고를 당하거나 불효를 하여 고생할 수 있습니다. 월주 편관은 활동적이며 인정을 받아 인덕으로 성공할 수 있으나 금전운은 약한 편입니다. 편관과 비견운에 해당하여 직장이나 명예에서 경쟁을 하고 혼인하는데 경쟁자가 나타나고 남편에 대한 애정이 분열되어 재혼수가 있고 나의 권위가 하락할 수 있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하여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여 불화를 하거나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편관운의 시험에 불합격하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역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질 수 있고 소송이나 관재구설로 검찰청이나 경찰청을 출입할 수 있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습니다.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남편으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하거나 남자와 헤어지거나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당하거나 재혼할 수 있습니다. 편관 반안살운의 우울증으로 발전에 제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불안하고 분주한 운이기도 합니다. 권고사항으로 건강관리를 하고 보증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사업을 확장하거나 창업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